어이구. 허! 간다! 간다! 어어어어! 이랬어. 안녕하세요, 메탈나인TV의 꾸야입니다. 오늘은 3챕터 보스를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최소 요구가 6226 이고요. 저는 이제 아이템들, 특히 이제 룬 같은 거를 많이 높여가지고 6335까지 끌었습니다. 첫 번째 도전이거든요. 과연 어떻게 될런지
복수를 향해 나아갈 것이다.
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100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좀 덜 아플 것 같긴 해요. 어이구, 근데 맞았어요. 잘 던지는 거. 갑니다. 추가하고. 다행이네요. 인두각 먹고 갑니다. 어이구, 씨, 또 맞았어. 피해지는가 보네. 못 막아주죠. 이제 보스가 곧 나올 것 같긴 한데요. 아니구나, 두 번 더구나. 한 명 죽었습니다. 보스만 죽이면 돼요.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. 자, 얘가 보스인데요. 어우. 아파! 야!
스쿠기워록. 뭐야, 우와, 씨. 우와! 이야, 엄청 아픈데요? 일단 처음에 피해야 될 것 같아요. 바로.
빛으로 밝힐 것이다.
와, 겁나 아프네. 여기서 전투력을 더 올려야 되나? 진짜 아프네요.
시작한다.
막지 말고 피해야겠어요. 위쪽이든 아래쪽이든. 일단 자동 진행으로 해가지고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전투력이 100 이상의 차이가 날 경우 보스를 만나기 전까지 자동 진행을 하는 것이 훨씬 편합니다. 보스를 만나게 되면 자동 진행 해제 후에 플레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
다 왔는데 이제. 자, 이제 왔습니다. 또 얘를 또 기다려야 되는 거네. 등장 좀 빨리 하지. 어? 아, 워록이니까 워록 상대하는 것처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어이구.
보스를 만나게 되면 좌측 상단 모서리 부분에 회복 아이템이 있습니다. 이 회복 아이템은 반피 이상이 달았을 때 먹는 것이 제일 효과적입니다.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피했다. 아우! 야, 아깝다, 씨. 아, 점프해갖고 피했는데 어떡해, 운 좋게. <laughs> 일단은 이거.
그리고 판매.
내 창은 모든 어둠을 소멸시킬 것이다.
네, 뭐 그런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갖고 지금 이 3챕터 왕이거든요. 지금 이걸 깨기만 하면은 4챕터로 넘어갈 수 있는데, 뭐 한 대 맞으면 피가 반절로 달아버립니다. 이건 너무 힘든데. 얘가 되게 오래 걸려요, 등장하는데. 자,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엄청 길어요. 자, 갑니다. 집중해서. 우와. 어이구. 어이구, 씨. 아, 내가 잘못했다. 아, 안 보이니까. 안 보이니까 너무 힘드네.
내 창은 모든 어둠을 소멸시킬 것이다.
와. 딱 두 대 맞고 죽었어요. 두 대 맞고. 그니까 안 보이는 데서 쳐버리니까, 아, 미치겠네.
시작한다.
이거 얘 보스 만나는데도 시간 엄청 걸리는데. 아, 워로. 처음에는 피해야 돼요. 도망가야 돼. 오, 뭐야. 아, 튕겼어, 씨. 어이구. 허! 간다, 간다! 아, 이랬어. 한 대만! 갑자기 그래. 아, 야, 깜짝 놀랐다. 이겼어! 이겼어! 갑자기 렉이 생겨가지고. 됐어요! 됐어!
깼다고요, 여러분들.
또 다른 그림자를 만났다. 이번에는 워록의 형상을 지녔더군.
아, 으스스해. 대체 무엇이 저들을 끌어내고 있는 거죠?
모르겠어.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 같진 않고 단지 메탈 넘버 나인님이 있는 곳에 나타난 것 같아. 미약한 방해일 뿐이다. 락스매니를 변화시킨 것이 무엇이든 이곳에는 없는 듯하니 이만 떠나야겠군.
일단 제가 감지한 불안정한 신호는 그 그림자가 틀림없으니 저희가 무엇인가가 놓쳤을 거예요. 안 그래요? 레이더에 다른 신호가 잡히기는 하는데 너무 잡음이 심해요.
그 어른 때문인 것 같아요. 그러나 그와 관련된 것 같은데.
정확하게 그렇다고는 못하겠네요. 안 그래요?
그렇다면 제국의 계획을 틀어지게 하기 위해서라도 빠르게 확인해야겠군.
깼어요! 네. 와! 와! 자, 깼습니다.
내가 모든 어둠을 빛으로 밝힐 것이다.
스쿠기 워록을 처치하셨습니다. 계속하기. 새로운 챕터 오픈.
내 창은 모든 어둠을 소멸시킬 것이다.
됐어요. 그 다음에 제일 처음으로 하셔야 될 거는 상점을 가는 거죠.
지금 어딜 바라보고 있는 거지?
상점을 가서
그 눈을 온전히 보존하고 싶은가?
여기 장비를 가서 4챕터 세트 장비를 사는 거예요. 아시죠? 이거를 두 개를 딱 삽니다. 어차피 800 있으니까. 이거 하나 나왔고, 이렇게 또 하나. 아, 장갑만 두 개 나왔어. 아, 씨.
세상의 모든
아, 망했어요. 와, 참. 왜 하필이면. 아, 무기는 어차피 상관없는데. 아, 진짜 너무 짜증나네. 1400.
이제 이거를 계속 하면 돼요. 이제 이거 해가지고 이제 파편 획득하면은 이제 뭘 주냐면요. 이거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. 이거를 얻으면 되는 겁니다. 이거를 이제 몇 번 하면은 되니까 이거 50번만 하면 돼요. 이걸 50번만 해가지고 하면 되니까 그거는 나중에 하도록.
지금 어딜 바라보고 있는 거지?